안녕하세요 여러분, 샐리몽글이 타로예요. 여러분, 오랜만에 언박싱 영상입니다. 얘네는 아마존에서 산 애들 아직 안 왔고, 진짜 역대급으로 많이 <laughs> 걔네 질러놓고 또 질렀어요. 여기 국내 사이트에서 여러분. 그래가지고 소개시켜 드릴게요. 얘는 데임 달시, 그 인어공주 타로로 되게 유명한 그 시리즈인데, 얘는 퀸 앨리스 그 이상한 나라 앨리스 있잖아요. 그거 주제로 한 타로고, 얘 진짜 귀여워요. 이렇게 뒤에 보면은 막 팬케이크 있고 음식을 이렇게 주제로, 네, 음식. 그래서 animal, 그러니까 동물이랑 음식들이 막 나와요. Animal and food. 얘 진짜 너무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고, 얘는 American Renaissance. 네, 꼭 책같이 생겼죠. 얘 그림체가 되게 뭔가 되게 좋았어요. 매력적이었어요. 그래서 샀고, 얘는 앤스토케 고틱. 그래서 좀 그 신비로운 그런 막 용도 나오고, 네, 좀 약간 dark한 그런 거. 그리고 얘 귀염둥이 사쿠라 스프링, 얘는 얘도 어느 나라, 이게 어느 나라 건 이 회사가 이게 대만 건가 일본 건가 헷갈리는데, 아무튼 네. 그래서 얘 너무 귀여워서 샀고요. 그 다음에 얘는 Rainbow Moon 타로. 그래서 그림체가 얘는 이제 현대적인 그런 현대적인 요런 그림체. 얘도 매력적이어서 샀어요. 그리고 얘는 수피, The Sufi 타로 해서 이제 그림체가 느낌 있지 않나요? 그죠? 느낌 있죠? 그죠? 그죠? 그래서 이 마음에 들어서 샀고, 아이고, 아이고, 맞았어. 지금 침대에서 찍고 있어가지고. 자, 그리고 얘는 Tarot of Dragons. 용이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용은 원래 이제 또 신비로운 그런 내 상상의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이 매력적이라서 샀어요. 이게. 그리고 얘는 얘 타로 있거든요. 타로도 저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Urban Crow. 근데 oracle인데 되게 도움되는 그런 그 메시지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무려 54개나 들어있고, 네, 그래서 얘도 샀어요. 얘가 이제 오늘까지 오늘 언박싱 마지막. 이제 이거 아직 이런 거 포장 안 뜯었어요. 포장 뜯어, 저 이제 포장 뜯을 일반 남들 너무 지금, 네, 너무 저기 해요.